예레미야 사십육 장. 여러 민족들을 향해 주시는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셨다. 이는 이집트에 관한 말씀으로 곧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통치 사 년에 유프라테스강 근처 갈그미스에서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에게 패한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에게 패한 이집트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다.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준비하고 나가서 싸워라. 기마병들아, 말에 안장을 얹어 타고 투구를 쓰고 나서라. 창을 갈고 갑옷을 입어라. 창을 갈고 갑옷을 입어라. 어찌하여 그들이 놀라 후퇴하고 그들의 용사들도 패하여 도망하며 뒤돌아보지 않는 것을 네가 보게 되었느냐. 사방에 두려움이 있다. 여호와의 말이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맹한 자도 피하지 못하니 그들이 북쪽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넘어지며 쓰러진다. 저 나일 강처럼 흘러넘치며 강물처럼 출렁이는 자가 누구냐. 이집트가 나일 강처럼 흘러넘치며 강물처럼 출렁인다. 그가 말하기를 내가 일어나 땅을 덮으며 성읍과 그 주민을 멸망시키겠다 한다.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돌격하여라. 용사들아 전진하여라. 에티오피아 사람과 붓 사람은 방패를 잡고 루딤 사람은 활시위를 당기며 전진하여라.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니 그분의 대적들에게 보복하는 복수의 날이다. 칼이 그들을 삼켜 배부르며 그들의 피를 가득 마실 것이니 이는 그들이 북쪽 땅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주 만군의 여호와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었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처녀 이집트의 딸아, 길르앗으로 올라가 유향을 가져와라. 네가 많은 약을 써도 헛될 것이며 낫지 못할 것이다. 민족들이 네 수치스러운 일에 대해 들었고 네 울부짖는 소리가 땅에 가득하니 이는 용사가 용사에게 부딪혀 넘어지고 그들이 함께 쓰러졌기 때문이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집트 땅을 칠 일에 관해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집트 땅을 칠 일에 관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집트 땅을 칠 일에 관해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집트 땅을 칠 일에 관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다. 너희는 이집트에서 선포하고 믹돌에서 공포하며 멤피스와 다바네스에서도 공포하여 말하기를 너는 굳게 서서 준비하여라. 이는 칼이 네 사방을 삼킬 것이기 때문이다 하여라. 어찌하여 네 장사들이 거꾸러지느냐. 그들이 서지 못하는 것은 여호와가 그들을 밀어뜨렸기 때문이다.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뜨리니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말하기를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백성 우리 고향 땅으로 돌아가자 하며 그들이 거기서 부르짖기를 이집트 왕 바로는 큰 소리치나 그가 기회를 놓쳤다라고 할 것이다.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인 왕, 나의 살아있음을 두고 말한다. 다볼이 산들 가운데 있는 것 같이, 갈멜이 해변에 있는 것 같이 그가 반드시 올 것이다. 딸 이집트의 주민아, 너는 포로 될 때 가져갈 짐을 꾸려라. 멤피스는 폐허가 되고 불에 타서 아무도 거기에서 살 수 없을 것이다. 이집트가 아름다운 암송아지라 하더라도 북쪽에서 쇠파리가 오고 또 온다. 심지어 그 중에 있는 용병들도 외양간의 송아지와 같아서 그들도 버티지 못하고 뒤돌아서서 다 도망할 것이니 재난의 날, 곧 형벌받을 때가 그들에게 이르렀기 때문이다. 이집트가 뱀처럼 소리내며 달아날 것이니 이는 적군이 몰려오며 벌목하는 자들처럼 도끼를 들고 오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비록 이집트의 숲이 빽빽하고 그 수가 메뚜기보다 많으며 헤아릴 수 없더라도 그들이 그것을 찍어낼 것이다. 이집트의 딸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보아라, 내가 테베의 아몬과 바로와 이집트와 이집트의 신들과 왕들과 바로뿐만 아니라 그를 의지하는 자들까지도 벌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의 손, 곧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그 신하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 후에야 이집트에 이전처럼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 후에야 이집트에 이전처럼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나 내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마라. 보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전하게 살 것이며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쫓아냈던 그곳의 모든 민족들을 멸하더라도 너는 멸하지 않을 것이나 내가 너를 공의로 징계할 것이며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는 아니할 것이다.